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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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동지들, 대체 개그클럽의 지원자가 왜 이리 없냔 말이오. 대체 뭐가 문제란 말이오. 회장, 고등어 조림을 드셨습니까? 아, 맛있지. 고등어 조림은 자고로 자박자박해야지 맛있는 법. 내가 이렇게 이모한테 따로 요청을 했지. 이모, 고등어 조림을 자박자박하게 주시오. 그럼 이모가 이렇게 말을 했지. 우리 집 원래 자박자박하게 준다.
회장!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개그클럽에 여성 지원자가 없습니다.
그게 뭐 어때서?
그를 뒤따라오는 남성 지원자도 현저히 떨어지겠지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이 회장인 내가 있는데 여성 지원자가 없다니. 우리 학교 여자들은 눈가리가 삔 거요.
회장! 고등어 조림에 드셨습니까?
아, 맛있지. 고등어 조림은 자고로 자박자박해.
회장! 개그클럽 열네 명.
뭐? 진짜야?
거잖아.
가봐. 우리 개그클럽 아직 망하지 않았다고!
없애고 싶은 사람 열네 명. 열네 명! 열네 명! 회장, 그럼 우리 어떡해? 우리 이제 어떡하냐고!
총무, 다동은 네 구역 아니야?
뭐?
네가 노잼이니까 다동에서 지원자가 한 명도 안 나오는 거 아니냐고!
뭔 소리야.
내가 모를 것 같아?
회장,
너 다동 간 거 아니지?
이틀 전에 홍보차로 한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다들 나 반겼어. 계란도 주고, 물론 던져서 주긴 했지만, 아, 그치만 맛있잖아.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가망했어. 왜 개그클럽은 한 명도 없는데. 팔십육 명, 칠십 명, 백이십 명. 우리 학교 동아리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동아리가 많다?
근데 이게 뭐야?
우리 학교 동아리가 총 몇 개지?
스무 개.
그 동아리가 하나가 된다면? 지금부터 우리의 작전은 모든 동아리 붕괴다. 부회장은 판토스로, 총무는 무사회로, 물부장은 프라나로 침투해 각 두 달 동안 모든 동아리를 붕괴시키고 두 달 뒤에 보자고.
두 달 뒤.
자, 아름다운 개그를
위하여! 아름다운 개그를 위하여.
그렇게 두 달이 지났다. 그러나 어느 누구에게도 연락이 오지 않았고 나는 비밀리에 그 녀석들을 찾아 나섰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진영아, 너 회장 욕심이 없나?
아,
에이, 아니, 넌 너무 잘하고 진짜 마임도 와, 진짜 대박한 사람.
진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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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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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진영. 진영아, 잘 되고 있어? 어떻게 판토스 좀 망해가?
내가 그 마임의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어? 지, 무슨 소리야 진영아? 우리 기억 안 나? 우리 두 달 뒤에 보기로 했던 거 기억 안 나?
그 두 달.
어.
미안.
어? 야, 진영, 아니 진영아 잠깐만.
갈게.
그렇지. 그렇지.
그래, 저딴 부회장 있어봤자 짐덩어리야. 나에게는 와, 와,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와, 진짜. 그래, 동현이만큼은 날 배신하지 않을 거야.
아, 같이 가자니까.
아, 선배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
아, 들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선배라고 부르지 말랬잖아. 오빠.
오. 아, 뭐야.
껴껴껴껴껴.
야, 울지 말자. 울지 말자. 울지 말자. 그래. 어차피 저 자식들은 진정한 개그가 뭔지 몰라. 이 진정한 개그가 뭔지 개그클럽의 회장인 내가 똑똑히 보여주겠어. 나 김동인, 서울예술대학교 연기과 최고 귀요미 김동인이 개그를 보여주겠어. 오리가 얼면 언덕, 전화기로 세운다면 콜로세움. <laughs> 다 틀렸어. 다 망했어. 개그클럽은 이제 사라지고 말 거야. 이 목소리? 이 목소리! 이 목소리!